안녕하세요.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 김쌤의 컬러리스트 실기 가이드 교재를 이용을 해서 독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공하는 무료 온라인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는 컬러리스트 실기 준비물 세팅에 관련돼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리스트 실기 준비물들이 많죠. 그쵸? 다 잘 구비하셨을 건데요. 우선 실기 준비물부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포스터 컬러, 붓꽂이, 물통, 커팅 매트, 종이 팔레트, 납작붓, 실기 가이드 교재 실습 용지, 그 다음에 핫팩, 화장지, 필기구, 색종이, 딱풀, 양면 테이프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실습용으로 사용할 연습용 도화지, 아동용 스케치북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 가위, 그 다음에 30cm나 15cm 자 이렇게 준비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실기 준비물 세팅에 관련돼서 가장 먼저 주의해야 될 점은 항상 정해진 위치에 실기 재료를 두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장에서 저희가 이제 하게 되는 실기 과제는 항상 제한된 시간 내에 완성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되는 거죠. 그쵸? 연습할 때도 어떻게 하면 시간을 조금 절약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집에서 연습할 때도 항상 정해진 위치에 실기 준비물을 두고 연습을 하면 또 이게 습관이 되겠죠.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이런 습관을 바탕으로 해서 시험장 가서 실기 과제를 수행을 하면 시간을 아낄 수 있으니까 실기 준비물은 항상 정해진 위치에 두고 집에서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기 준비물 세팅할 때 또 한 가지 더 주의해야 될 점들은 물통이나 종이 팔레트, 그 다음에 포스터 컬러 같은 경우에는 같은 방향의 위치를 시키는 게 좋습니다. 종이 팔레트하고 물통이 좀 대각선으로 있으면 과제를 하다 보면 이렇게 실습 용지 이런 데 좀 물감이 떨어지거나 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오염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잡이신 분들은 물통하고 종이 팔레트, 그다음에 포스터 컬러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오른쪽에 좀 두시면 좋고요. 왼손잡이신 분들은 또 반대에 두시면 좋겠죠. 그리고 화면상에서는 이제 화장지나 이런 게 좀 오른쪽, 왼쪽에 가 있는데 화장지도 이제 물통 옆에 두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핫팩 같은 경우에는 실전 모의고사 과제 할 때는 꼭 핫팩을 사용해서 물감을 건조하는 것을 좀 익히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험장에서도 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리스트 실기 과제 할 때 실기 준비물의 세팅에서 주의할 점들은 항상 동일한 위치에 실기 준비물을 고정시키고 연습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종이 팔레트나 물통, 포스터 컬러 이런 것들은 같은 방향에 두는 게 좋겠습니다. 이 내용을 참고로 해서 본인에게 효율적으로 컬러리스트 실기 준비물을 세팅하고 실기 과제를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